지난 시간에 이어서 은혜의 방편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수단은 세 가지입니다. 잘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말씀은 지난주에 배웠고요. 성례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아마 3주 정도, 다음 주에는 세례, 그 다음 주에는 성찬, 그리고 마지막에 기도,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이렇게 배운 다음에 소요리 문답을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말씀, 오늘 그리고 오늘부터 배울 성례는 어떻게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되는지, 그리고 성례의 정의가 무엇인지, 또한 신약의 성례는 과연 어떠한 것이 있는지 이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성례에 대한 설교나 이야기를 잘 못 듣게 되는데요. 그러나 역사적인 이 개혁교회, 쉽게 말해서 우리 장로교회는 이 성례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 다룹니다. 이러한 이해 속에서 우리 91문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1문답 제가 질문하고 우리 성도님께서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례가 어떻게 구원에 효력이 있는 방법이 됩니까? 네, 감사합니다. 성례라는 말, 이 용어를 먼저 잠깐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이 동방교회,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그리스, 러시아 동방교회랑 그다음에 이제 로마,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교황이 사는 그쪽 지역의 성례의 단어가 조금 다릅니다. 동방교회는 미스테리온이라고 해서 신비, 이렇게 성례의 용어를 사용하고요. 그러니까 서방교회는 라틴어로 이 sacramentum이라는 라틴어를 사용해서 성례를 설명을 하는데, 먼저 동방교회는 왜 미스테리온을 사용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미스테리온은 말 그대로 신비입니다. 우리 미스테리 하는 거 단어를 잘 아시겠지만 이 신비라는 단어를 왜 사용하느냐? 그것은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비로소 온 세상에 드러났기 때문에 그 드러난 것이 성례다, 이렇게 그들이 주장하기에 이 미스테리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서방교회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로마 가톨릭 교회는 sacramentum이라는 라틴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는 원래 로마 군인들이 황제에게 충성할 때 쓰는 단어였습니다.
이 단어는 성례를 받는 이들의 입장에서 해석이 되어지는데요. 성례에 참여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구원 사역에 감격하면서 충성을 맹세하는 그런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이해 속에서 우리가 이제 91문답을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막 몸이 덥고 그럴 때 뭘로 씻습니까? 물로 당연히 샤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게 되면 우리는 굉장히 기분이 좋고 또 상쾌해집니다. 물은 사람의 몸을 깨끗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두통이 날 때 어떤 약을 드십니까? 저는 보통 이제 타이레놀 두 알을 먹고 이렇게 있는데요. 약을 먹으면 바로 우리 몸속에서 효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우리가 물로 세례를 받는 의식 자체나 성찬 때 먹는 포도주와 그 다음에 이 떡에 어떤 덕, 어떤 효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종종 계십니다. 성례 의식 자체로는 그 어떠한 영적인 효력이나 덕이 사람에게 절대로 끼치지 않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사실 그러한 생각은 로마 카톨릭 교회, 천주교에서 온 생각입니다. 이 천주교는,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례 의식 자체에 어떠한 덕이, 어떠한 효력이 있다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그래서 성례전을 그냥 시행만 하기만 하면 그 자체로 효력이, 구원의 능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성례전을 받는 사람들의 어떠한 믿음이나 마음의 상태와 상관없이 반드시 효력을 미친다 이렇게 로마 가톨릭 교회는 주장을 합니다. 근데 로마 가톨릭 교회는 성례전이 몇 개가 있을까요? 7개가 있습니다. 먼저 성서성사, 우리가 잘 아는 이 바로 세례식이 있고, 그 다음에 견진성사, 이거는 오늘날 우리 개신교로 따지면 입교입니다. 그 다음에 성체성사, 성찬인데 물론 이때는 포도주는 일반 성도님들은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고해성사, 우리가 잘 아는 고해, 그 다음에 혼인성사, 마지막이 종부성사, 이렇게 해서 죽기 전에 혹은 병자에 의한 기도가 있습니다. 칠성례, 이 칠성례는 로마 가톨릭 교회가 1273년에 공식적으로 수용이 되었고요. 종교개혁이 일어난 다음에 종교개혁자들이 이 칠성례는 성경적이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그것에 대항하기 위해서 트렌트 공회를 소집하였고 자기들의 주장이 맞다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의견을 굳혔습니다. 그리고 최근인데요, 1962년 그리고 1965년 이 사이에 제2차 바티칸 공회를 열어서 칠성사, 우리 로마 가톨릭 교회가 하는 이것은 구원의 수단이다, 은혜의 효과적인 표지다, 이렇게 로마 가톨릭 교회가 주장을 했습니다. 결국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는 칠성례 없는 구원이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례 없이도 구원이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례 없이도 구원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개신교는 은밀한 의미에서 구원과 성례를 구분합니다. 즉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달린 것이고 성례는 그 구원의 은혜가 성도들에게 전달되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수단에 사실 불과합니다. 로마 가톨릭교회는 또 이렇게 주장합니다. 어떻게 주장하냐면 성례를 시행하는 이의 의도에 따라 은혜가 전달되기도 하고 취소된다, 이렇게 가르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반박 두 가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례 자체의 은혜가 내포되어 있다. 이것은 굉장히 여러분 비성경적입니다. 왜 비성경적이냐? 우리가 이미 수요 예배 때 사도행전 8장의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사도행전 8장에 가보면 말수사 누가 등장하나요? 시몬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시몬이 이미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세례를 받았지요. 근데 그가 세례를 받은 후에 어떻게 말합니까? 사도들이 행하는 그 기적을 무엇을 주고 사고 싶다 얘기합니까? 돈을 주고 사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베드로 사도가 어떻게 답을 합니까? 사도행전 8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clears throat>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그렇습니다. 지금 시몬에게는 어떻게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나라, 즉 영생이 없음을 베드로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듭나지 못했다는 것이죠. 말수사 시몬은 세례를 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 나라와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로마 가톨릭 교회가 주장하는 그 성례간, 성례전의 그 의미로 해석하면 시몬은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틀림없이 그는 회심하여 새로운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성례의 은혜는 성례 안에 있는 어떤 능력에서 파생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두 번째, 성례를 시행하는 이에 따라서 과연 그 성례의 효능이 발휘하고 발휘하지 않는가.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좀 그림을 보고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잘 아시겠지만 우리 초대교회의 역사는 핍박에 고난과 핍박의 역사입니다. 특별히 로마 박해, 로마 황제 시대에 디오클레티아누스라는 이 황제가 있었는데요. 이 황제가 통치 말기에 약간 기독교에 대한 탄압을 그 어떤 황제보다 강하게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부흥을, 그 부흥의 전기를 마련하고자 다시 한 번 더 로마의 이 모든 신들을 숭배하게 되는데요. 아시겠지만 로마의 신을 숭배하지 않는 자는 기독교인들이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합니다. 그때 그 박해가 얼마나 심했냐면 우리가 잘 아는 대박해의 시기다라고 이야기되는데요. 이때 교회는 파괴됩니다. 그리고 교인들은 다 흩어집니다. 그리고 성직자는 당연히 추방을 당하겠지요. 게다가 성경책은 다 몰수됩니다. 이 와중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신앙을 지켰지만 아쉽게도 몇몇의 성직자들이, 소위 말하는 우리 목사들이 이제 성경책, 교회의 가장 큰 성물인 이 성경책을 주고 배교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이 황제 2년 뒤에 대박해 2년 후에 모든 이 핍박이 허무하게 사라지는데요. 그러면서 당연히 나오는 주제가 무엇일까요? 배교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배교자에게 또한 이 배교자 목사에게 세례를 받은 사람들의 이 구원은 과연 정당한가? 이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도나투스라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 세례를 받은 사람, 즉 배교자에게 세례를 받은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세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배교한 목사의 그 안수는 거짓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된 것이죠. 이에 대해서 앞에 보이는 아구스티누스가 그렇지 않다. 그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 자체에 구원의 능력이 있으니, 그 이름 자체에 이름의 능력이 있으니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서로 싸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가 이겼을까요? 역사적으로 아구스티누스의 주장이 교회사적으로 또한 성경적으로 맞았습니다. 성례란 은혜의 방편으로 믿음으로 받는 사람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도덕성에 따라 효력이 좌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배교자가 행한 성례도 유효하다. 그렇게 주장을 하였습니다. 성례전을 집례하는 목사의 경건이나 의도로부터 어떤 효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집례하는 사람이 누구냐로 그 성전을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집례하는 목사가 어떤 사람이고 떡과 포도주를 성도들에게 나누어주는 장로가 누구냐에 따라서 성찬의 그 은혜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성례전의 권위와 위엄은 집례자가 누구냐, 거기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무엇이 중요할까요? 앞에 소리문답 다시 91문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의 축복, 오직 그리스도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성례 자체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례전은 받는 자가 믿음을 받을 때 비로소 구원의 효과적인 수단이 됩니다. 받는 자가 믿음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건성으로 받으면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군대에서 세례를 받는 사람 중 일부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받는 것이 아니라 세례를 받으면 군대에서 뭘 더 줍니까? 뭐 초코파이를 더 준다든지 뭐 이렇게 햄버거를 준다든지 그 이유 때문에 세례를 받는 자들도 가끔 있습니다. 성찬을 받는 사람 중에서도 떡과 포도주가 자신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상징한다는 것을 믿지 않고 그냥 교회에 1년에 두 번 하는 연중 행사로 이해하고 건성으로 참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러한 자들에게는 세례와 성찬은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물과 떡과 포도주는 결코 그 자체로 효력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은 성례전에 참여할 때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만 역사하십니다. 믿음 없이 참석하는 성례전은 절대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이 성례전은 맹인의 눈에 햇빛을 비추거나 귀먹은 사람에게 아무리 고함을 쳐도 소리가 안 들린 것과 그렇게 동일하게 아무런 효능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찬에 참여할 때 반드시 믿음이 중요합니다. 다음 우리 92, 93문답을 볼까요? 92문답을 보면 92문답, 93문답 바로 그러면 읽도록 하겠습니다. 93문답, 신약의 성례가 어느 것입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신약의 성례는 세례와 성찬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하고 오늘 좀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례는 사실 지각할 수 있는 표시입니다. 이 단어를 좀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례는 지각할 수 있는 표시, 그리고 성례는 보이는 말씀. 오늘 돌아가실 때 이 두 가지 단어만, 이 핵심 키워드만 기억하셔도 좋은데요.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성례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구약시대에도 성례는 존재했습니다. 무엇일까요? 각종 제사와 할례와 그다음에 유월절이죠. 신약시대보다 더 많고 더 화려하고 더 자극적입니다. 제사는 짐승을 죽여서 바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자극적인 성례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제사나 각종 절기를 드릴 때에 짐승을 끌고 가지요. 끌고 가서 짐승을 죽입니다. 그 짐승을 죽일 때에 경제적 부담감이 생기고 그 다음에 생명체가 죽어가는 그 모습과 그 다음에 그 피 비린내, 피 냄새를 맡게 되는 역겨운 냄새를 맡아야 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할례도 동일하죠. 할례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아기에게 그 아이의 생식기 표피를 잘라내는 것인데요. 살이 잘리고 피가 나고 고통으로 우는 아이를 보아야 하는 그런 사실은 간단치 않은 의식이었습니다. 구약시대의 백성은 언약의 실체이신, 구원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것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신약시대의 교회보다 어린 교회다, 어린이 교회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자극적이고 더 시청각적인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훈을 하신 것이죠. 더 예를 들어 보면 어린이 동화책과 우리 어른의 소설책을 차이가 무엇입니까? 어린이의 동화책에는 무엇이 많습니까? 그림이 많고 그 다음에 우리 성인들의 소설에는 그림이 거의 없지요. 동일합니다. 신약시대의 교회는 짐승이 죽어가며 지르는 소리와 흘리는 피 대신에 떡과 포도주라는 간단한 상징으로 성례를 거행해도 실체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구약시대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교훈 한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세례와 성찬을 의미를 생각하지 않으면 곧 그 의미를 왜곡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 세례를 받을 때 그 앞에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은 성례가 제대로 실행되지 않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유월절이라는 이 종교적 의식만 지켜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렇게 강한 자부심을 가졌습니다. 영적 착각에 빠져든 것이죠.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피 흘림 없이는 죄 사함이 없음을 상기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굳은 결심을 하면서 참석하는 것이, 의식을 드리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참된 회개 없이 단순히 제사를 드리고 유월절 의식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책망하시는데요. 이사야서 1장 11절의 말씀을 볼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말씀에 대한 이해 없이 성례에 참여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례보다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정말 그냥 성례 자체가 중요하고 성례 그 자체의 구원의 효력이 있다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는 구원을 받았을까요? 그 강도는 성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강도는 성례 없이 누구의 말씀을 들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성례는 믿음을 전제로 하며 믿음이 받아들여진 곳에서만 시행됩니다. 성례는 말씀 없이 본래의 의미와 목적이 나타나지 않지만 말씀은 성례 없이도 그 뜻과 목적을 성취할 수 있습니다. 성례가 나타내는 바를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올바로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례의 외적 모습에 우리는 절대 치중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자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떤 정보를 받아들일 때 시각을 통해서 약 80% 정도를 받아들이고 처리한다고 합니다. 성례는 우리가 눈으로 봅니다. 그래서 성례를 보이는 말씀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세례와 성찬을 제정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자신의 대속을 예수님께서 스스로 시각화하셨습니다. 세례는 더러움이 물로 깨끗이 씻기듯 우리의 죄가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이 씻기는 것을 나타냅니다. 성찬의 떡은 십자가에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포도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신자는 떡과 포도주를 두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맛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의 의미를 생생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지각하는 여러 감각을 사용하시어 전달하려는 의미를 하나님께서는 확실히 교훈을 하고 계신 것이죠. 말씀은 회심의 수단이고 성례는 확증의 수단입니다. 따라서 말씀은 주도적인 구원의 수단이고 성례는 그 다음에 오는 후속적인 구원의 수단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구원의 효력을 일으키면 이어서 성례가 구원의 효력을 영혼에게 적용합니다. 여러분들, 왜 소요리문답이 은혜의 방편을 얘기할 때 가장 먼저 말씀을 제일 앞에 배치했을까요? 소요리문답뿐만 아니라 모든 역사적인 신앙 고백서는 이 순서가 동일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예수님의 그 사역과 예수님의 그 모든 행하신 일을 1차적으로 깨닫고 받아들인 그 자에게만 성례가 역사합니다. 만약에 그 믿음 없이 성례에 참석하는 자는 스스로 자신의 죄를 먹는 자죠. 이러한 이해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배울 성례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모든 성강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